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the other day, trying to distract myself. But then I see your face. So wait, that's someone else. Oh, trying to play it coy, trying to make it disappear. But just like the Battle of Troy, there's nothing subtle here. Oh.
랑콤 쿠션인데요. 발랐을 때 진짜 화사하기 때문에 뽀얀 피부를 연출할 수 있고 은은한 장미향이 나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발라주었습니다. 쉐딩으로 얼굴 윤곽을 잡아주고 턱까지 톡톡톡톡 해줬어요. 지금 가발 때문에 약간 눈꼬리가 올라간 것 같아요. 흐늘흐늘한 브러쉬로 코 쉐딩을 자연스럽게 해주었습니다. 이 브러쉬는 에뛰드하우스 브러쉬예요. 이번 이천십팔 년 올해의 컬러는 울트라 바이올렛이래요, 여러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먼저 차분한 베이지 컬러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냥 원래 처음에 하는 그냥 바로 무난무난한 아이 메이크업의 시작이죠. 그 다음은 컨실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이건 다이소 핑크팝 브러쉬예요. 아이 홀 앞부분을 이제 cut crease 메이크업 하듯이 이렇게 깔끔하게 따줄 건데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따는 게 쉽지 않아서 여러 번 붓칠을 해줬어요. 약간 붉은 색깔로 눈 뒤를 칠해주면서 이제 컨실러를 바른 끝쪽에 아이 홀을 잡아주면서 블렌딩 해줬습니다. 조심조심 털어가면서 양 조절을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꼼꼼하게 발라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약간 회색깔 느낌의 제품으로 살짝 덧발라서 아이 홀을 조금 더 깊어 보이게 해주었습니다. 색칠하고 나니 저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컨실러 부분이. 외국인들 눈 너무너무 부러워요. 그 다음 펄감이 있는 와인색으로 눈 끝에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 지금 굉장히 지저분한데요. 나중에 깔끔하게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정말 골들골들한 색깔의 섀도우로 컨실러 바른 부분 위에 두껍게 반짝반짝하게 올려줄 거예요. 컨실러를 발라놓았기 때문에 발색이 잘 될 거예요. 도톰하게 올려주면서 진짜 반짝반짝한 느낌을 제대로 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어두운 컬러로 눈 뒤쪽을 살짝 더 어둡게 해줄게요. 근데 이게 가루 날림이 꽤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보라보라한 컬러를 또 눈 끝에 바르고 있네요. 원하는 색감이 나올 때까지 그냥 아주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지저분해진 아이 메이크업을 파우더 팩트를 묻힌 브러쉬로 이렇게 아이섀도우 자국을 연하게 블렌딩 해줄 거예요. 진짜 어떤 아이 메이크업을 하든 이 방법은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까보다 한결 진짜 부드러워지지 않았나요? 아이라이너로 꼼꼼하게 점막을 채워줍니다. 눈꼬리를 살짝 위로 가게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빼주었어요. 일단 붓펜 아이라이너로 코팅을 하듯이 한 번 더 앞과 눈 뒤쪽을 진하게 채워주어서 번지지 않고 더 또렷해 보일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눈썹을 아이라이너 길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칠해주고 머리색에 맞춰서 아이브로우 카라를 해주었어요. 그 다음 아이라인 그린 쪽을 제일 진한 컬러 두 컬러로 블렌딩하면서 조금 더 깊은 음영을 끝에 주었습니다. 뷰러를 해주고 속눈썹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붙여주었어요. 요건 요렇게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가 듀얼로 되어 있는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마스카라도 슉슉 해주고 언더도 똑같이 해주었습니다. 정말 몽실몽실 포슬포슬한 퍼플 컬러를 사용할 건데요. 몽실몽실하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벨벳처럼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문지르면서 오버립하기가 좋더라고요. 진짜 포슬포슬한 느낌은 발라보셔야 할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데일리로 자주 바르고 있는 이 색깔 너무 예뻐요. 바르면 약간 다크한 레드한 느낌? 다크 레드 느낌? 그 다음 아까 썼던 보라 색깔 립 제품을 볼때기에 발라서 립과 블러셔의 조화를 맞춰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가면 이거 진짜 꼭 사와야 되는 여-, 제품이에요, 여러분. 시티브 블러셔인데요. 일반 크림 블러셔 같지만 진짜 발색이 투명하게 되기 때문에 너무 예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골드골드한 립스틱을 써줄 건데요. 이렇게 입술 산이랑 뭐 이런 데 발라줬는데 그렇게 티가 나지 않는 것. 렌즈를 끼고 왔고 마지막으로 애교살을 그려서 화장의 완성을 높여보겠습니다. 아까 썼던 골드 색깔 섀도우를 애교살 부분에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But with my feelings on fire, guess I'm a bad liar.